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으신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군중들 속에서 칠십 명을 제자로 삼았습니다. 칠십 명의 제자 중에서 열두 명을 선택하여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군중들을 대상으로 사역하셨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칠십 명, 열두 명 이와 같이 소수의 사람들을 선택하여서 예수님은 제자 삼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로 삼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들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아, 참 좋은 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을 제자 삼고 제자의 길을 걸어가도록 권면하는 일이 많은, 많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의 이름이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이 적힌 것을 보면은 제자들을 세 분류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이 절에 나옵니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 베드로와 안드레는 서로 형제 지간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도 세베대의 아들로서 형제 지간인 것이죠. 또 두 번째 그룹은 삼 절에 나옵니다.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라고 했습니다. 빌립과 바돌로매는 빌립이 바돌로매를 전도하였습니다. 서로 전도의 관계인 것이죠. 그리고 도마와 세리마태, 이 둘은 아주 성격이 비슷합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보지 않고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매우 현실적이고요, 매우 꼼꼼한 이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세리 마태도 그렇습니다. 돈에 관련된 직업을 가졌기 때문에 매우 현실적이고 꼼꼼한 성격의 소유자인 것이죠. 도마와 세리 마태는 같은 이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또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라고 했습니다.
어, 알패오의 자녀들인 것이죠. 야고보와 다대오 형제들인 것입니다. 또 세 번째 그룹은 사 절에 나옵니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라고 했습니다. 아, 시몬은 열심 당원으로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라면 과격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자입니다. 가룟 유다도 매우 과격한 행동을 한 사람이죠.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판 자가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자, 이런 것을 볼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열두 명을 뽑으셨고 또 그들을, 어, 그들의 그런 형제의 관계, 또 전도의 관계, 또 성격의 관계, 이런 것을 고려하여서 그룹을 이렇게 지어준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뽑으셨을 뿐만 아니라 파송을 하셨습니다. 혼자 보내지 않았습니다. 둘씩 짝지어서 이렇게 보내었습니다. 파송을 할 때 둘씩 짝지어서 보냈을 때 형제지간이나 전도의 관계, 또 같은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 같이 협력할 수 있는 이런 관계로 이렇게 파송을 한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참 좋은 교회로 하나님께서 불러 모아 주셨습니다. 제자들을 교회에서 함께 모이게 하셨습니다. 제자들 간에 서로 협력하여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모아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제자들로서 우리 서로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확장시키는 이 사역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사역을 맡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삼중사역을 그대로 맡기셨습니다. 가르치고 전파하며 치유하는 사역을 제자들에게 맡겨주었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면요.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가르치라고 한 것입니다.
또한 병자들을 치유하고 귀신 들린 자로부터 귀신을 쫓아내어 치유하는 이런 사역을 맡겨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삼중 사역을 우리 제자들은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교회도 예수님의 삼중 사역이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떤 교회는 말씀 사역은 풍성한데 치유 사역이 약한 교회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어떤 교회는 치유 사역이 매우 강한데, 매우 풍성한데 말씀 사역이 약한 교회가 있습니다. 모두 다 균형을 잘 못 잡은 이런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삼중사역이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 참 좋은 교회 안에서도 말씀 사역과 치유 사역이 균형을 이루며 어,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픈 성도님들을 보면은 그분이 병 낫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어, 사랑의 그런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더불어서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제자 삼는 이 사역이 풍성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 삼으셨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제자 삼으라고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우리에게 부탁하신 제자 삼는 사역 잘 감당하는 참 좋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 사역을 하셨습니다. 우리 참 좋은 교회도 예수님의 삼중 사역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